풀을 엮어서라도 은혜를 갚는다. 죽어서도 잊지 않는 그 마음. 오늘의 사자성어 결초보은입니다. 오래전 진나라에 위과라는 충직한 장수가 살고 있었습니다. 그의 아버지 위무자는 임종을 앞두고 두 가지 유언을 남깁니다. 정신이 맑을 때는 그 여인을 시집 보내라. 정신이 흐려지면 나와 함께 순장하라. 혼란스러운 말 속에서도 위과는 아버지의 정신이 맑을 때 남긴 유언을 따르기로 합니다. 여인은 새 삶을 얻게 됩니다. 몇 해 뒤 전쟁터에서 위과는 적장과 맞붙게 됩니다. 그때 정체불명의 허리 굽은 노인 한 명이 나타나서 풀을 엮어 적장의 발을 휘감고 넘어뜨립니다.